얘기하고. 아니, 유튜브 영상 찍고 있습니까, 형님?
음.
네. 멋지다, 멋지?
음. 자, 여러분들 갈삼구이입니다.
아, 유튜브, 와, 크리에이터네, 크리에이터.
이번에 간장 한 번도 안 먹었지?
예?
간장.
무슨 간장이에요, 형님? 아, 아니, 안 먹었죠, 형님.
무엔터도 했었.
그래도 웃기던데. 공구리 형 존나 웃기던데. 공구리 형 저도 스트레스 받을 것 같던데. 이미지가 너무 갈피는 이미지가 잡혀가지고.
아, 근데 니 오늘 뭐 우리
이거, 이거 중간에 놔, 형님.
야, 두 개부터 구워야 되는 거야, 원래?
어.
아, 존나 뜨겁다.
아, 맞아요. 물이 너무 싱거워 좀 뿌릴까요?
삼겹살 굽고,
어, 쏘다, 쏘다. 아, 존나 아프다. 아.
아, 개웃기네. 오, 뭐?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, 형님?
어.
반갑습니다. 거제폭격기입니다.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여러 가지 좀 찍어보고 있지.
음. 저는 그, 저, 저도 유튜브 영상 찍으려고 카메라 샀습니다. 이거 어디 갔지? 성민이는 전재산 삼백만 원이고 비트코인에서 다 날렸다 하면서 울라하던데. 제가 먹어주겠습니다.
어, 기훈아.
감사합니다. 어떻게, 어떻게 먹는 거예요?
요거를, 요거를 이따 깔아봐.
예. 예, 알겠습니다.
음.
깻잎이랑 같이 싹 깔아가지고 찍어가 삼겹살 양파 올리고 또, 어, 조개
그렇지. 깔고, 그래 올리고, 그 다음에 갈미조개. 그걸 한 개 싹 올리고, 음, 어, 그걸 올리고, 싹.
두 개?
그리고 끝에 이거 잠시만 뿌려야 된다.
뭐야?
어, 어, 와.
아이씨, 개쓰레기 같은데?
<laughs> 야, 역시 기뉴다. 오, 다시 한 개 먹어봐.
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 야, 역시 기뉴다다.
생각도 못했다. 맛있는 거 넣어주는 줄 알았는데.
음, 삼겹살.
간장 찍어서
네, 약간 삼겹살이 냉동 삼겹살. <laughs> 그게 함정이지.
올리고 양파 조개.
갈미조개.
이거 이름이 갈미조개예요, 형님?
갈미조개.
왜 갈미지?
와, 존나 맛있다.
어, 그, 갈매기 부리처럼 생겨서 그런가? 하여튼 뭐, 어, 요거밖에 안 난다.
오, 아, 잘 안 싸진다.
이게 입에 갖다 대고 딱 먹으면 좋지.
음.
오, 야, 뷰 죽인다, 씨.
말 좀 하라, 니도. 어색하나?
야따.
니 왜, 니 어색하나?
아, 가위가 쇼핑몰 대박 쳐서 한 달에 일억씩 벌어가네. 다 남자 급식이 좀 볼 것 같아서. 여자가 많이 보는 사람.
아, 씨네 오늘 수염을 안 잘라서 똑같이 생겼네. <laughs> 실패다.
이제, 이제 오토, 이거 스폰하면 맨날 비글즈 할 때, 그 옷 입고, 천이백.
얼마? 대박이네?
뭐, 저번 천팔백에 샀는데.
아, 진짜로?
등록증까지 하면 칠백 소리 봤어요, 이거. 칠백.
천오백 산 거 알고 천팔백에 샀는데.
예?
천팔백에 팔았는데, 샀나?
올 현금으로 샀는데, 바로 팔았죠.
그, 그 사고 때문에 그렇죠.
사고 두 번 나가지고.
내 칸타페 사는 게 얼씨상인가 좋던데.
그렇죠, 뭐. 국화요, 좀, 차가.
맞지?
골목길까지 존나 무서워. 주차도 못 하겠고.
존나 무식하다, 아이가?
예. 아, 어저께 대구에서 차 산 거 자랑하려고 친구들 만나려고 했는데, 아무도 안 나와 있던데. 집에 와서 샀잖아요, 그냥. 아, 자랑하려고 했는데. 어, 얘들아, 먹어라! 이렇게 했는데.
음.
앞에 가서 케이크라도 좀 먹어라. 이 새끼 존나 배고픈 거 같아.
사 킬로그램.
뭔 살을 빼.
삼 킬로그램 빠져, 삼 킬로그램.
끝까지 다 처먹어놓고.
괜찮, 괜찮습니다, 이거.
음.
얼마예요?